MC 윤재홍 인사드리겠습니다. 2부로 돌아왔습니다. 청취자 질문부터 드림꽃들레님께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용매님, 대학 시절 이대 정문 앞에 있는 이대 자쓰리 본점을 꽤 오랫동안 다녔는데 이대 앞 미용실 원장님께서 출연한다고 하니 반갑습니다. 1번, 미용업에 들어간 초반에는 주로 샴푸 등을 담당해서 제품 약기운 때문에 지문이 희미해지는 경우가 있다는 말을 들었는데 정말 그 정도인가요?
예전 제품들이 좀 그런 경우들이 있었고 제품을 안 좋은 거 써서 그래요.
독해서.
죄송합니다. 그런 미용실 가지 마세요.
그렇구나. 헤어꽃들레로 오세요.
<laughs>
2번, 저는 40일 주기로 다운펌을 하고 있습니다. 남성 다운펌이 가장 선호하는 종류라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라고 하셨거든요.
다운펌 옆머리 이제 붙여주는 건데요.
아, 옆머리 뜨는 사람들.
네, 뜨는 사람들 붙여주는.
아, 3번, 한 번에 30만원 정도를 결제하고 추가 혜택 가로 열고 보너스 포인트 및 추가 시술 가로 닫고를 받고 있는데 만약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해당 업장이 폐업하면 그냥 날리는 건가요? 하셨는데, 특히 조심해야 될게요.
네, 날리는 겁니다.
헬스클럽 있죠.
네.
1년치 끊는 비싼 데 있잖아요. 나 아는 데는 골프채 이런 거 다 넣어놓고 다니잖아. 라카에. 야반도주한 거야. 뉴스에도 나왔어요. 연예인들 막 모델로 써갖고 하던 데인데 이상하게 할인을 해주는 거야 막. 근데 망하더라고. 다 날리는 거잖아.
그런 미용실하고 네일 아트샵 이런 데 피부샵 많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몇몇 분들 계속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일부러 그것만 노리는 거야? 선수네.
선수죠.
야. 브루스리님, 제가 아는 분도 미용사를 하시는데 직장인들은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쉬는데 아는 분은 주말에 일하고 매주 화요일날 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용사분들끼리만 지낸다고 하시는데 미용사분들의 고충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원래 빨간 날은 못 쉬어요. 빨간 날이 제일 바빴기 때문에.
딴 사람들이 쉬니까
근데 요즘엔 많이 트렌드가 좀 바뀌어지긴 하는 것 같아요.
덜 벌어도 좀 쉬는 걸 좋아하나 봐.
그렇죠.
그죠?
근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우울증 쌓이면 큰일 나요.
요배님, 고등학생 시절 저희 동네에서는 잘 나간다는 학생들은 이대 가서 머리하고 오고 그랬는데 지방이래요. 방송이 기대됩니다 라고 하셨는데, 1번, 미용실에서 머리하다 보면 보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디자이너들을 어려워하시던데 고용인, 피고용인 혹은 직장 상하관계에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가끔은 군대만큼 힘들어 보이기도 합니다. 미용실에서 그런 군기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라고 하셨는데,
그 친구들이 샴푸만 잘못해도 매직할 때 머리가 탄다거나, 네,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아, 진짜로?
염색이 잘못 나온다거나 실수로 인하여 고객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2번, 저는 미용실에 가면 이렇게 저렇게 해주세요 하고 요구를 잘 못하고 얼버무리는 타입입니다. 디자이너께서 보실 때 손님이 어떻게 요청을 해야 쉽게 커뮤니케이션이 될까요? 가로 열고 사진을 보고 고르거나 사진을 들고 가자니 모델분들에게나 어울릴 법한 머리 같아서 창피해서 말을 못하겠어요 라고 하셨는데.
<laughs> 참 재밌는 게 남자분들은요, 사진을 박박 지어가져와요.
네. 진짜로?
<laughs> 누가 봐도 현빈이고 누가 봐도 누군데 엑소인데 내 여자친구들은 당당하게 가져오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겠네. 아, 요즘 스마트폰에 검색해서 이렇게 보여주면 되니까.
근데 그게 다른 것 같아요. 네네. 보여주면 되는데 꼭 자기가 그 사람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말하는 것 같은가 봐요. 당당하게 보여주세요.
청취자 질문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질문 남겨주시면 방송에서 빠짐없이 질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병이나 직업 관련 버릇 같은 거 있으세요?
그쵸. 식사를 제대로 못해서 생기는 어떤 위장병 같은 것들도 있고요. 가위에 손이 베거나 그랬을 때 생기는 파상풍. 오래 서 있으니까 하지정맥.
네.
예전에는 원장님들이 저희가 약간 미용사들 좀 하대했잖아요.
그렇죠.
솔직히.
맞아.
그랬기 때문에 정장을 입으라 그러고.
불편해 죽겠는데.
그쵸. 더 이렇게 뭐지 전문적으로 보여야 된다고.
아니면 그냥 면티 같은 거 맞춰서 입으면 이쁘잖아.
안 돼요, 안 돼요. 그렇게 못하게 했었어요. 왜냐하면 하대하니까.
아.
정장을 입으면 힐을 신어야 되잖아요.
얼마나 아파.
그러니까 하지정맥류 같은 것도.
머리나 귀에 실수한 적 없어요, 고객님한테?
약간 제가 장난을 잘 쳐요, 고객님들한테. 저희 고객님 저한테 개그맨이라 그러거든요. 우울할 때 와가지고. <laughs> 그 쓸데없는 소리 많이 하니까.
네.
근데 정말 그 친구가 와서 원장님 여기가 앞머리가 약간 제가 숱이 없는데 거기서 좀 잘못 잘랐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내가 너한테 매직을 <laughs> 보여주겠다고. 정말요? 그래서 그래 이거 봐라.
네.
이렇게 잘라주면 매직이야 하고 탁 쳤는데 숱가위를 쳐야 되는데 그냥 일반 가위로 앞머리도 없는 앤데 내일 중국 가는데 머리를 뚝 자른 거예요.
아이고, 어떡해.
근데 걔가 딱 내리니까 하하하 원장님 너무 재밌어요. 매직이라더니 <laughs> 정말 매직이에요 하는데 무릎 꿇고 빌었어요. 진짜. 머리숱이 없는 아이였어요.
어이구.
그래서 제가
아, 황비용을 만들었네.
앞머리 다 붙여주고 그날 그 아이 염색 파마 모든 시술을 다 공짜로 다 해주고 앞머리 붙여주고 다음에 와서 또 해준다고 하고.
네. 공짜로. 야. 달래준 거네?
그쵸. 그냥 왜냐면 무릎을 딱 꿇었어요. 그냥 그 친구가 하하하 매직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걔도 너무 기가 막히네.
그 친구도 낙천적이다. 울어야 되는데 막 웃었어.
<laughs> 울어야 되는데. 왜냐면 제가 <laughs> 매직이라 그래서 제 인생의 처음 실수였어요.
와. 다른 미용실보다 차별화된 강점이 있다 그러면 뭐가 있어요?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고객님들 오시면은 일단 얘기를 좀 많이 들어주는 것 같아요.
편하게. 그런 경우도 있지 않나요? 10번 오면 한 번 커트 무료.
예전에 제가 쿠폰이 있었었는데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 것 같은데 그러면 빚지는 것 같아서 고객들한테 어느 날 보니까 그게 다 빚이더라고요.
그죠? 도장 찍어주던데? 빚지는 것 같아서. 아, 네.
그리고 내가 어느 날 이 샵을 닫았을 때 이들이 이 쿠폰을 보고 얼마나 황당해할까.
그렇지.
계산이 나올 거 아니에요.
9번 했는데 이제 다음에 가면 공짜인데 가봤더니 막 피자집으로 바뀌어 있는 거야.
네, 그쵸. 네, 그럼 너무 미안하잖아요.
황당하지.
왜냐면 제가 그런 경우들을 너무 많이 당했어요. 어느 커피숍에 열심히 모아놓고 여기서 밥 먹으려고 또 갔는데 <laughs> 그때 되게 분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아, 나는 이걸 없애야겠다.
억울하죠.
그래서 제가 고객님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정말 죄송하다. 그때 가격 대시 해드렸어요.
예.
네.
일단은 쿠폰 없는 거고.
네, 쿠폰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뭐 장점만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 본인 우리 꽃들레님 단점은 뭐가 있어요?
네. 일할 땐 되게 열심히 하는데 몸이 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미용실 운영하시면서 가장 큰 고충이 있다 그러면 뭐예요?
직원들에 대한 어떤 그런 고충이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안 나온다거나, 잠수 타거나, 싸워서 나가버린다거나 그런 문제들.
잠수 타고. 어,
그러면 이제 저희 호흡을 맞춰놓으려고 다 세팅을 해놨는데 갑자기 어그러지는 거죠.
어, 그러겠네.
네.
틀어져 버리니까.
틀어져 버리니까.
야, 직원들 때문에 막 속 터져가지고 다른 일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근데 참 저는 미용이 특기이자 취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느 날부터 많은 걸 내려놨거든요. 돈 벌 생각도 내려놓고 저는 좀 미용을 할 때 직원이었을 때도 그랬고 제가 별명이 있어요.
오, 네.
월청공주라고.
월천공주.
네.
와,
이게 십몇 년 전, 1000 이상.
십몇 년 전에. 요즘은 100 이상?
네네, 그렇죠.
<laughs> 아, 농담이고요.
<laughs> 맞소이다.
헤어꽃들레 미용실 운영하면서 보람 있거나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다 그러면 뭐가 있으세요?
꼬마들 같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엄마 따라오는 게 심심해서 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색깔을 바꿔준다거나 스크래치를 내준다거나 특수한 머리를 해줘요.
오, 오.
그러면 애들이 성격이 좀 내성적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 막 돌아다니면 막 엄마들이 사람 이쁘다고 막 이러니까 애들이 성격이 바뀌는 거예요.
이쁘다 그러니까. 오, 기가 사는 거야.
기가 살아.
꽃들레님 가위가 몇 개 있고 제일 비싼 건 얼마짜리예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제일 비싼 게 한 300만 원 정도 되는 게 있고요.
정말로요?
평균 한 150은 넘는 것 같아요.
진짜로?
하나당. 네.
300만 원짜리는 어떤 차이가 있어요?
종이를, 그러니까 모발을 자를 때 탁탁 잘 잘려요.
네. 진짜로? 내가 원하는 대로 탁탁 카트가?
네. 좋은 가위를 써야지 현미경으로 봐서도 모발이 깨끗하게 잘리기 때문에 2차 손상이 없어요.
네. 오, 오.
싸구리 가위로 종이도 마찬가지예요. 막 두두두두두 이렇게 자르면 막, 그쵸.
그렇죠. 예, 막 어떤 건 찢어져.
그러면 이제 모발이 2차 손상이 있어.
어, 그렇구나.
네.
손님 중에서 이런 적 없었어요.
네.
막 작업 거는 남자 막 언제 끝나세요? 뭐 이런 있었어요, 진짜?
네네네. 그쵸. 쪽지를 주는 사람도 있고, 뭐, 주위를 통해서 오는 사람도 있고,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뭐, 꽃 같은 거 뭐 이런 거 보는 사람도 있고.
네. 오. 스토커처럼 별꼴이네.
그쵸. 네, 그렇죠.
아, 너무 고리타분하다. 꽃 같은 거 들고 서 있으면 진짜 너무 황당할 것 같은데?
어, 그쵸. 그리고 뭐, 너무 어린애들이 그러면 제가 이제 주민등록증을 보여주면서 내가 네 이모다 그러죠, 이제.
어린애들이 어, 애들 안경 많이 썼죠, 애들이.
네, 그런 것 같네요.
그래요.
<laughs>
농담이고요. 금발 있죠, 막.
아, 탈색.
그런 건 염색이 아니라 뭐예요? 탈색이. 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네네네. 탈색제가 있어요.
아, 그러면.
탈색제로 내 머리 염색하듯이 이제 하는 거지. 모발에 멜란 색소가 두 개가 있거든요.
아, 그럼 백발이 되는 거예요?
색소를 다 빼내는 거야. 금발이 되죠. 처음에는 동양인의 모발은.
금발이 됐다가
예. 그 다음에 한 번 더 빼면 백발이 되고 뭐.
미용실 한 20년 하시면서 내가 살다 살다 이런 진상까지 봤다.
네.
최악의 진상이 있다 그러면.
제 첫 손님이 진상이었어요.
아, 진짜로요?
시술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원장님이 돈이 되니까 <laughs> 나한테 하라고 손님을.
음, 네,
그래서 했는데 손님이 가실 때 저한테 그러시던 사람 잡으려고 왔는데 아가씨가 잘해줘서 뭐 선생님이라는 표현도 안 하고 디자이너라고 말도 안 하고 팁을 던져주고 가더라고요.
네. 오,
저의 처음 손님이 그랬기 때문에 등에서 정말 식은땀이 쫙 나면서 제가 만약에 그때 그 사람한테 잡혔으면 아마 이 미용을 못했을 것 같아요.
오, 그러게요. 꼬투리 잡혔으면 눈물 콧물 쏙 뺐겠다. 그죠.
너무 놀래서.
그런 진상들 만나면은 뭐 술도 안 드시는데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세요?
네네네. 그 진상한테 푸는 거 같아요. <laughs>
막 싸우는 거야, 막?
원래 제가 이제 그렇게 안 싸우게 생겼는데 제가 변하는 걸 저도 처음 알았어요.
네.
저희 선생님이 당하는 걸 보니까 열이 확 받더라고요.
오, 못 참겠는 거야?
어디서 말이야. 그래서 저랑 싸움이 붙은 경우도 있어요.
응? 야.
서비스직이라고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그럼 제일 중요한 건데 수입은 얼마나 되세요?
소고기 먹을 <laughs> 만큼 뭐 하고 싶은 거 뭐 주저 안 하고 할 수 있을 만큼.
아, 소고기요? 여행 다니고. 야.
기준도 많이 낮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나이가 드니까 그렇게 많이 욕심이 없어지는 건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미용실 하고 싶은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후배들한테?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도 보면은 하루에 막 20만 원짜리 손님이 쭉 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렇지. 네네.
그러면 그 옆에 있던 커트하는 남자애가 <laughs> 기다리다가 원장님 아까 쟤도 20만 원 내고 쟤도 20만 원 내고 그러면 지금 100만 원을 내고 갔잖아요.
부러워하는 거야.
막 이래요. 그럼 이 아이가 봤을 때는 내가 지금 하루에 100만 원 이게 계산하고 있는 거야.
오, 어.
그럼 한 달이면 <laughs> 3천만 원.
안 되는 날도 있는데.
안 되는 날도 있는데 이제 그렇게 계산을 하면서 돈을 되게 많이 버신다 뭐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어,
그래서 자기도 이제 해보려고 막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러겠네. 좋은 것만 보고.
네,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돈 벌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열심히 이제 고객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해줄 수 있어. 내 가족처럼.
음, 그렇죠.
가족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한테 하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하는 것처럼 하면 고객들이 다 아시고 아무리 바빠도 갑자기 내가 지금 얘는 커트인데 누가 왔어 파마 손님이.
예. 그럼, 음.
그럼 커트 기다리라 그러고 파마 손님을 하면 안 돼요.
그럼 그 커트가 안 오지.
그 커트라도 파마 손님을 기다리시라 아니면 가시라 이제 하는 멋있게 <laughs> 돈을 포기하는 모습.
그렇죠. 오, 맞아. 멋있네요. 그럼 마지막까지 왔는데 마지막으로 공식 질문 드림꽃들레님께 뭐뭐란이거든요. 제가 애드립을 할게요. 드림꽃들레님에게 남자란?
소울메이트.
결혼을 하실 거예요?
그래야죠. 뭐 평생 혼자 살 수는 없죠.
네. 어제 여성 삼총사 수다편을 녹음을 했어요.
네네. 아,
20대, 30대, 40대였거든요. 우연찮게. 근데 한 분만 결혼을 하셨어요. 40대만.
오.
다시 태어나면 안 하신다 그러더라고. <laughs> 20대, 30대는 좋은 사람 있으면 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 드림 꽃들레님은 지금 40대세요?
네네. 네, 40대예요.
좀 늦었잖아, 근데.
100살까지 사는데 나 계속 혼자 살라고.
그러네.
<laughs> 그건 아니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좋은 분 있으면 결혼을 하시는 거고, 시간 내서 나와주신 우리 주인공 드림 꽃들레님 마지막으로 녹음 후기 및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마리텔에서만 이제 보다가, 네, 이렇게 실물 뵈니까 실물이 더 나시네요.
네. 네.
네, 훨씬 나신 것 같습니다.
아우, 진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드림 꽃들레님 하시는 일 대박 나시고, 예, 건강하시고, 제가 이대 쪽 가면은 우리 딸이랑 한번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꼭 오세요. 네네, 네,
와이프랑. 어제 미국에 있는 청취자한테 카톡이 왔어요.
예.
잘 봤다고.
아, 어,
얼마나 고마워. 한국에 오면은 이제 봐야지 한번.
맞아요. 국제적인.
외국 교포들이 많이 들어요.
아, 아, 맞아.
심심하잖아요. 향수병. 네, 이것으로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직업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진행의 MC 윤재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